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노원구청 고령사회정책과 시니어 유튜브 방송 아나운서 조재창.
강현숙입니다.
10월 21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시니어 뉴스와 노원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4호선 당고개역이 불암산역으로 변경된다는 소식입니다. 노원구는 지난 3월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역명 공모와 주민 의견 수렴 및 지명위원회 심의를 거쳐 주민 반수 이상이 선호한 불암산역으로 선정했습니다. 서울시 지명위원회는 노원구가 제출한 당고개역 역명 변경안을 지난 9월 23일 심의하여 통과시켰습니다. 명칭 변경된 불암산역으로 역명판, 이정표, 표지판, 노선도 등도 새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원구청 교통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노원 어르신 콜센터 시니어 컨설턴트 간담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노원 어르신 콜센터는 어르신 일자리 사회 서비스형 신규 사업입니다. 지난 4월 25일 개소해 일자리 참여자인 시니어 컨설턴트 8명이 한 팀을 이루어 총 3팀이 아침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유선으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7일 개최된 이번 간담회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한 일자리, 복지, 여가 등 전화 상담 실적을 공유하고 앞으로 나아갈 중점 상담 방향, 홍보 계획 등을 점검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원구청 고령사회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은 2024 노원 달빛 산책입니다. 올해 노원 달빛 산책은 친환경 생태 하천인 당현천에서 펼치는 공공미술 빛조각 축제로 10월 18일부터 한 달간 개최됩니다. 올해는 숨을 주제로 한 41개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해외 초청 작가 2개 팀, 국내 초청 작가 15개 팀과 노원을 기반으로 하는 작가 3개 팀이 참여했습니다.
행사는 상계역 노원 수학문화관부터 중계역 당현 1교까지 당현천 산책로 2km 구간에서 펼쳐집니다. 달빛 산책을 통해 일상의 빠른 흐름 속에서 잠시 멈추어 자연과 함께 호흡하고 마음의 여유를 찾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원문화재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소식은 노원구 1인 가구를 위해 전월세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입니다. 노원구 거주 대학생, 사회초년생 등 1인 가구를 위해 부동산 거래에 정통한 주거 안심 매니저가 동행하여 전월세 계약 상담 및 지원 정책 안내, 집보기 등을 도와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1인 가구 포털이나 전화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부동산 정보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방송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원 시니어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노원 시니어 뉴스를 통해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ld MacDonald.